근데 왜 원준이라고 하세요?
인생은 잘생겼으니까.
시끄럽고요. 오늘은 구의 겉넓이와 부피에 관련된 lecture 38에 해당하는 건데요. 구 같은 경우는 전개도를 못 그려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여러분은 전개도는 모르겠고 그냥 공식을 외워야 한다.
와, 너무 안타깝다.
그렇죠? 구만큼은 공식을 외워야 되는데요. 물어보는 거는 당연히 겉넓이와 부피를 물어볼 건데, 구의 반지름을 R이라 할 때 겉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을까요? 공식이 파이 R제곱은 원넓이고 여기다가 얼마를 곱한다? 4를 곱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구의 겉넓이라고 했어요. 기억나요? 부피는요? 일단은 파이 R 세제곱까지는 상상이 가요. 이제 부피는 보통 단위가 뭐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세제곱 나오잖아. 아니, 무슨 R도 세제곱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구가 이게 동글동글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파이가 들어갈 거고, 여기 앞에 숫자 하나만 더 외우면 되는 거죠. 숫자가 얼마였죠? 3분의 4였습니다. 이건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왜 3분의 4를 곱하는지, 왜 4를 곱하는지를 지금은 설명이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은 그냥 암기해서 풀어야 한다는 거고요.
Recite.
근데 실제로는 거기 나와 있는 1번 문제처럼 구가 원형 그대로 나오면 참 편할 텐데, 구가 어떻게 나왔어 보다시피?
이쁘게.
그래요. 잘라 먹었죠? 누가 먹었어?
제가요.
이야?
어,
사랑의 하트?
아,
이야?
체육쌤 화이팅.
이야? 이야?
준성쌤.
이런 식으로?
이야!
독수리, 독수리. 오늘도 반짝반짝하십니다.
어쩌라고. 네 머리 반짝반짝한 척하지 마.
반지름이 3cm 귤 같은 거 생각해도 될 거예요. 귤이 있다면 귤의 4분의 1만큼 먹은 거예요. 4분의 3이 남았죠? 이렇게 생긴 입체의 겉넓이와 부피를 차례대로 구하시오.
아니요, 저요.
싸가지 없다.
아하하하.
뭐라고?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 장서연이 선생님한테 대들길래 교육을 좀 시켜주는데.
뭐라고? 시끄러워요. 이럴 때 이런 식으로 구가 전부가 있지
내가 뭐라 그래?
아니요, 조용히.
않고 구의 일부만 있을 때는요, 겉넓이를 구할 때는 보통 이렇게 구합니다.
이게 아주
평면 넓이 그리고 곡면 넓이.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어요? 평평한 면도 있고 이렇게 굽은 면도 있을 거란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이 귤 조각을 먹으면 어디가 평면입니까? 라고 할 때, 에?
귤! 귤!
귤이 평면이에요.
요 빨간색 표시하는 부분이 바로 평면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게요.
평면.
나 뭐래니?
쌤, 근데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라고요?
곡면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에요.
나머지는 귤 껍데기 부분 곡면입니다. 그쵸?
아,
왜 그래?
귀여운 척 해봤어.
어,
사랑이를 생각하면.
시끄러워요.
청인도 안 해.
이 곡면이 아까 얘기했던 이 겉넓이 개념인 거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이 곡면은 뭐다? 이거는 겉넓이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구의 겉넓이. 이렇게 있을까? 구의 겉넓이의 일부. 구 전체가 100%라면 지금 이 귤 껍데기는 몇 프로만큼 있습니까?
제가 예쁜 만큼.
유튜브를 보시는 양씨 및 다른 일반 시청자 여러분, 입안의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귤의 껍데기 부분.
귤 껍데기 부분 4분의 1.
귤 껍데기가 파란색이니까 먹고 싶지 않다.
왜요?
아니요.
이 귤 껍데기 부분은 귤 전체 구로 봤을 때 그 껍데기를 100%로 볼 때 이건 몇 프로 있는 거예요?
아, 맞아. 파란색 초록은 파란색은
25%.
4분의 3, 75%만큼 있는 거죠.
파란색 말하신 거예요?
그렇죠?
빨간색 말하는 줄?
그래서 구의 겉넓이인 4파이 r제곱에 얼마만큼 있다? 75%, 4분의 3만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예쁜 만큼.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네.
평면! 지금은 이 빨간색 표시한 곳인데 요 위에 있는 것도 반원이고 아래에 있는 것도 반원입니다. 요거 두 개 펼치면은 원 하나만큼 나오겠네. 그치? 즉 이 평면의 넓이는 파이 r 제곱만큼 나올 거예요. 이것도 이해 갈까요?
네.
따라서 저 겉넓이 앞부분은 파이 r 제곱이고 뒷부분은요, 약분하면 뭐가 되겠어? 3파이 r 제곱이죠?
그렇구나.
결국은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 예. 공교롭게도 얘의 겉넓이는 구의 겉넓이와 같게 나옵니다.
공교롭게도
아,
공교롭게도 말이죠.
왜 공교로워요?
방금 했잖아요.
내가 너무 예뻐서.
따라서 겉넓이는 얼마 하면은
그러네.
뭐?
4파이 곱하기 r, 반지름이 3짜리야 지금, 그치? 3의 제곱 9가 될 테니까 얼마?
내일도 이런 얼굴 계시니까.
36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해 가나요?
네.
부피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힌트가 나왔어요. 귤에 25%만큼 먹었단 말이에요. 즉 75%가 남았어요. 뭐가 남았다는 거야? 예, 부피의 75%가 남은 거죠. 구의 부피인 얘 4파이 r제곱에, 아니, 세제곱, 아니다, 3분의 4파이 r 세제곱.
나 232. 나 232.
이 구의 부피에 얼마만큼? 4분의 3만큼이 남은 거예요. 이거 이해가요?
학교에서
원래 구의 부피만큼의 4분의 1만큼 먹어치웠으니까 4분의 3만큼 남았겠죠. 이렇게. 그럼 앞에 있는 요 계수만 곱하기를 다 생각하면은 약분돼서 뭐만 남겠어 이게? 보다시피 파이 r 세제곱만 남네요. 그쵸? 따라서 부피는 얼마예요? 3의 세제곱 얼마? 27 파이니까 정답은 27 파이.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1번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거 두 개인데, 전에 얘기했듯이 겉넓이와 부피를 차례로 구하시오예요. 여러분이 단위를 안 쓰기 때문에 내가 어지간해서는 단위 안 쓴 것도 맞다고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원래 단위 써야 맞는 거고요. 단위를 쓴다 하더라도 순서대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36파이 제곱센티미터, 27파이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이거 거꾸로 쓰면 당연히 거버릴 겁니다.
추운데 문 닫아도 돼요?
쌤, 근데요, 단위까지 썼는데 거꾸로 쓰는 것도 틀려요?
쌤, 추운데 문 닫아도 돼요?
2번.
쌤, 책 한 번 치워주세요. 감사합니다.
2번.
Thank you.
아, 너무 추운데.
반지름이 6cm인 반원이 있는데 이 반원의 지름을 축으로 해서 1회전을 시킵니다. 그럼 입체가 나옵니다. 그 입체 이름은 뭘까요?
9.
구가 되겠죠? 이건 되게 쉬운 거죠. 뭐 입체가 뭐 이렇게 삐딱하냐, 호박처럼. 이렇게 생긴 반지름이 6cm짜리 구가 나올 거예요. 입체가. 이해가죠? 회전체가? 겉넓이를 구하시오. 개쉽네.
아니요.
겉넓이 공식 어차피 있고 반지름도 있잖아. 공식 쓰면 되는 거 아닌가? 그치? 4파이 반지름의 제곱 36이잖아. 그치? 즉 겉넓이 얼마예요? 144 파이, 단위는 겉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이해가죠?
네.
자, 3번. 이거는 내가 한 벌써 이 그림만 여러 번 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뭔지 기억이 나?
정말요? 원기둥.
원기둥에 딱 맞게 꼭 안에 들어가는 구가 있고 또 이 안에 원뿔이 있습니다. 이거 외워서 푸는 친구도 있었었는데 옛날에 보니까. 이 세 입체 도형의 부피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다. 기억나요?
네.
1대 2대 3.
네, 그래요. 딱 맞는 원뿔과 딱 맞는 구와 요걸 감싸고 있는 원기둥 사이에 부피의 비가 1대 2대 3이 된다고 했었습니다.
저 똑똑하죠?
다 이 정도는 외울 수 있지 않겠어요? 따라서 구의 부피가 288파이 세제곱센티미터라면 원뿔 얘는 부피가 얼마고 원기둥 얘는 부피가 얼마인지를 구하는 겁니다.
다 대답 못했잖아요. 귀 아파. 그러게요. <clears throat> 비웃어야지.
차례로 구하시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두 배 한 게 288이니까 그거의 절반만큼이니까 그렇죠.
144.
원뿔의 부피는 144파이 세제곱센티미터고요.
432. 400, 네, 432.
그런가요? 요거의 3배군요. 3배. 그쵸? 원기둥 3배.
와, 웃기다.
요거의 3배. 곱하기 3 하면 되겠네.
432.
에? 뭐라고?
432.
432 맞아?
맞아요.
아, 네, 맞네요.
나이스.
이해 가죠? 이거는 뭐 굳이 증명해 주지는 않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뿔 같은 경우 부피 어떻게 구하는지 배웠고, 기둥은 맨 처음에 배웠던 거고, 구의 부피는 방금 여기서 공식으로 암기하라고 했던 거니까 그거 세 개만 쓰면은 약분해서 1대 2대 3 나오는 거 보이는 거 어렵지 않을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나와서 선생님 저 왜 1대 2대 3인지 모르겠어요 하면요 알려줄게요.
선생님, 저 왜 1대1 대 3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따로 알려줄 테니까 질문하시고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오늘 할 내용은 되게 짧아요. 원래는 이거 녹화 안 하고 그냥 숙제를 해라!
끝이에요?
라고 하고 싶었는데 그냥 예의상 집에서 혼자 공부하기 심심할 것 같아서 예의상 켰습니다.
집에서 공부해요.
자, 그럼 집에 있을 애 하나 있잖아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친구 한 명 있을 거냐?
이거 안 보지 않아요?
어쨌든 요 네 가지가 숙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로 화면을 볼까 모르겠지만 예, 방금 한 데까지 숙제니까 숙제를 하시면 됩니다.
초점이 안 맞아서 못 찍겠.